자, 여러분 우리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와 오세훈 후보께 다시 한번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강동구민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 오세훈 후보 반드시 서울시장에 당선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반드시 필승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강동구민 여러분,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 살기 좋은 서울 만들겠다고 오늘 여러분께 약속했습니다. 대한민국 바로 세우고 서울의 경제 살려내겠다고 오늘 여러분께 약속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4월 7일 기호 2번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를 당선시켜서 살기 좋은 서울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4월 7일 투표장에 가셔서 기호 2번 오세훈 후보에게 꼭 투표해 주십시오. 그리고 투표장에 가실 때는 혼자 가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그리고 이웃과 함께 가서 기호 2번 오세훈 후보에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세훈 연호 세 번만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오세훈!
오세훈!
오세훈! 오세훈!
오세훈! 네, 그렇습니다. 우리 서울의 희망이고 자랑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서울의 미래입니다. 자랑스러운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 서울 곳곳을 누비면서 우리 시민들에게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목이 많이 쉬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격려의 박수가 여러분 우리 오세훈 후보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의 경제, 서울 시민의 삶을 책임질 입증된 후보, 능력 있는 후보, 확실한 후보, 오세훈 후보뿐입니다. 여러분, 오세훈 후보 꼭 당선시켜야 합니다.
네, 우리 오세훈 후보 강동 구민 여러분들에게 약속했습니다. 첫날부터 능숙하게 서울시정을 이끌어서 서울의 경제 살려내겠다고 약속했지 않습니까? 교통이 편리한 서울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잘 사는 서울 만들겠다고 약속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기호 2번 오세훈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4월 7일 우리 강동구민 여러분의 힘으로 오세훈 후보를 서울시장으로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오세훈 후보를 지지하고 응원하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위대한 우리 강동구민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4월 7일 여러분 모두 투표장으로 가십시오. 오세훈 후보와 함께 해 주십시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강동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십시오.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세훈 후보 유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강동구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드 하나를 습득했는데요. 송상엽 씨 카드인 것 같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은 유세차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 카드 하나 습득했습니다. 송상엽 씨는 유세차로 와주시면 돌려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이재영 우리 당협위원장님께서 강동구민 여러분들이 이렇게 뜨거운 지지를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답니다. 자, 우리 이재영 당협위원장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여기에 우리 허은아 국회의원 와 계시는데요. 아까 인사를 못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 허은아 비례대표 의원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오세훈 후보와 안철수 대표, 여러분들에게 약속했던 그 단일화, 아름다운 단일화를 이뤄내고 오늘 이 강동구에 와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약속 지키는 우리 오세훈 후보와 안철수 대표, 반드시 이번 4월 7일 우리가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끝까지 여러분의 그 소중한 한 표 우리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밤늦게까지 이렇게 계셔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오세훈 후보 안철수 대표께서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신 강동 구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1시간이 넘게 소리에 견뎌주신 우리 삼각에 계신 소상공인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예, 무엇보다 건강하십시오.
길 터주세요! 길 좀 터주세요! 길 좀 터주세요! 길 좀 터주세요! 길 좀 터주세요!
바로 바로 빨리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예, 우리 강남동 이재영 당협위원장님과 우리 강동갑의 이수희 당협위원장님께서 강동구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빨리 가야 돼요. 쭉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빨리 가야 돼요. 안철수! 안철수 화이팅!
이곳 사거리 상가에 계시는 상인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성공을 불편해드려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안철수 화이팅! 이상.
여러분 장사 잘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우리 국민의힘도 이곳 상가에 계신 상인 여러분 전폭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정한 길을 가라. 정의로운 길을 가라. 국민을 무서워하는 길을 가라. 국민의 지상이 여러분 정당하시고 그런 선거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배신의 정치, 기만의 정치, 기만의 정치. 그 무력을 중요한 심판, 더 깊이 마음속에 새겨나가는 선거의 메시지. 문재인 대통령 가슴팍에 박히는 그런 선거가 되어야 됩니다. 안 하셨으면 하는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로써 국민의 인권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안철수 화이팅!
다시 한번 열심히 뛰어서
오세훈! 오세훈!
잠깐만 좀 나와주세요. 저 뒤쪽으로 가세요. 뒤로 좀 가주세요. 뒤로 좀 뒤쪽으로 가주세요.
자, 준비됐나요?
천천히 하세요. 반장님 되셨어요? 네. 자, 질문 주세요.
네, 후보님 오늘 두 번째 날이었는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민심을 좀 보셨나요?
네, 그래도 정말 후회 없이 뛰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목소리 관리를 좀 잘해야 되는데 죄송하고요. 정말 서울 시민 여러분들이 이 문재인 정부의 실정에 많이 분노하고 계시고 또 지난 10년 동안 정체되어 있던 서울시의 발전을 위해서 다시 한번 좀 열심히 일해달라는 그런 강력한 말씀도 여러분들께 기회가 있었습니다. 가슴에 새기고 열심히 뛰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튿날인데 남은 유세 일정에 대해서 컨셉이나 이런 것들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되도록이면 많은 서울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고 또 해주시는 말씀 듣고 가슴에 새기는 시간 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겨우 이틀 했습니다. 내일도 아마 오늘하고 비슷하게 서울 자치구를 뛰게 될 것 같습니다.
후보님 아까도 연설 때 서울시 공동경영 얘기를 잠깐 해주셨는데 기자간담회 때는 이제 사무총장 선에서 실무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다 말씀 주셨는데 혹시 진전된 내용이 있을까요?
네, 내일쯤에는 내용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정책은 좀 확실하고요. 또 시스템적으로 어떻게 공동경영을 할지는 차츰 밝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질문 없으신가요? 인사하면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늦게까지. 내일 뵙겠습니다.
아, 찍어드릴게요. 보시죠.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잘 나왔습니다. 네.
꼭 승리하세요.
네.
진짜.
지금 왔어요. 내가 데리고 왔어. 일로 와. 사진 찍어. 일로 와.
부장님.
이걸로 찍으라고요? 아, 예, 이걸 찍을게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네, 마지막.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2번 V.
V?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건데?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